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꽤 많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요. 여기에서 올라오는 사연들을 보면서 제가 겪은 일도 한번 말해보고 싶더라고요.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저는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다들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저는 중소기업에서 평범하게 일하고 있어요. 나이도 어느 정도 차서 직급도 높은 편이었고 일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저는 남자친구가 있었고 연애도 꽤 오래 해서 결혼 생각까지 하고 있었죠. 남자친구도 저와 비슷한 회사에서 직장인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서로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가정환경에서 자라왔기에 결혼을 미룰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집에서 나와 혼자서 자취를 하고 있어요. 다른 집 사람들처럼 출근길은 언제나 힘들고 가끔씩 늦잠도 잔답니다. 그날은 제가 늦잠을 자서 급하게 준비를 하고 집에서 나와 지하철까지 뛰어가고 있었어요. 머리도 제대로 말리지 않은 채로 다급하게 지하철까지 뛰어가는데 누군가 저를 톡톡 치더라고요. 웬만하면 사람이 급해서 뛰어가고 있으면 급하다는 것을 알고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여자는 제가 그렇게 급한 것도 얼추 눈치챈 것 같았는데 굳이 뛰어가고 있는 저를 붙잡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여자는 저에게 혹시 전화 좀 빌려줄 수 있을까요? 제가 배터리가 다 나가서 라고 했죠. 순간 지하철을 놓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어서 죄송하다고 한 뒤 뛰어가려고 했는데 그 여자의 눈빛이 너무 슬프더라고요. 정말 긴급하게 휴대폰이 필요한 상황처럼 보였습니다. 혼자 마음속으로 에휴 그냥 지각하고 말지 라고 하면서 제 휴대폰을 넘겨주었고 그 여자는 감사하다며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죠. 저는 다시 휴대폰을 받고 나서 지하철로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지하철을 놓쳤고 저는 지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고 착한 일을 했다는 생각에 뿌듯하긴 했습니다. 저는 그 뒤로 이틀 정도는 평범하게 출근을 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죠. 그날도 저는 출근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날은 지각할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지하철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앞에서 누군가 어? 오늘은 지각 안 하시겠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그 말을 한 사람을 쳐다보는데 이틀 전에 저에게 휴대폰을 빌렸던 여자였습니다. 저를 알아보았는지 저에게 와서 조잘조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너무 고마웠고 다음에 밥 한번 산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당황스러웠고 전화 한번 빌려준 거 가지고 밥을 얻어먹기에는 조금 그래서 괜찮다고 거절을 한 뒤 지하철로 갔습니다. 저한테 너무 과잉 친절을 베푸니까 조금 놀랐어요. 왠지 모르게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 같았고 자주 볼까봐 겁이 나더군요. 저는 그날 불금이어서 퇴근을 하고 남자친구의 차를 타고 저희 집으로 와서 같이 놀고 있었어요. 술도 몇 잔 먹고 영화도 보면서 같이 데이트를 즐겼죠. 그런데 새벽 한 시쯤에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오더라고요. 확인해보니 모르는 사람이었고 저에게 문자를 보낸 사람은 천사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저장한 적이 없는 번호였는데 천사라고 되어 있었고 그 사람한테서 문자가 오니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저한테 뭐 해요? 라고 왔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둘 다 당황했는데 남자친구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문자였어요. 저보고 누구냐고, 누군데 너한테 이런 문자를 보내냐고 당장 전화해보라고 했지만 제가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저도 누구길래 이런 문자를 보내나 싶어서 저장된 번호로 전화를 해보니 역시 받지 않았죠. 누군가 제 휴대폰을 만지고 전화번호를 저장했다는 것밖에 안 되니까 환장하겠더라고요. 아무도 제 휴대폰을 만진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천사라는 사람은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문자도 많이 보냈어요. 오늘 자신이 뭘 하면서 하루를 보냈는지도 저에게 문자로 보냈고 길 지나가다가 제가 생각이 나서 산 인형도 사진으로 찍어서 문자로 보냈죠. 하루에 수십 통은 문자가 왔고 저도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남자친구가 저를 의심했어요. 제가 봐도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문자 내용이었습니다. 저희 사이가 점점 틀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제가 다른 남자에게 꼬리를 치고 다닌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너무 억울했고 천사라는 사람이 너무 미웠죠. 문자를 차단해도 남자친구가 무슨 문자가 왔냐며 보여달라고 해요. 그래서 차단을 잠시 풀면 보냈던 문자들이 수백 통 있습니다. 제가 답장을 전혀 하지 않아도 혼자서 말을 했죠. 그래서 저도 짜증나고 남자친구도 짜증났지만 그래도 결국은 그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것을 서로 눈치도 챘고 아무런 물증이 없으니까 남자친구도 그냥 무시하자고 하더라고요. 이상한 사람이 휴대폰 만진 것 같으니까 잠금장치 다시 바꾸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날도 밤에 천사한테 문자가 오더라고요. 내일은 지각하지 마세요 라고 말이죠.
저는 그때 머릿속에서 딱 한 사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길거리에서 저에게 전화를 빌려달라고 했던 그 여자 말이죠. 제 휴대폰을 만지고 저에게 지각을 하지 않겠다며 말을 건넸던 그 여자가 바로 천사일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순간 너무 무섭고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전화를 빌려달라고 해놓고 그 사이에 자기 전화번호도 저장하고 자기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어서 제 전화번호를 알게 하려고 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길 지나가면서 늦잠 안 잤다고 말한 거랑 문자로도 그렇게 말한 거면 자기를 알아달라는 식으로 행동한다고 느꼈습니다. 정말 너무 당황스럽고 놀라워서 저는 처음으로 답장을 보냈어요. 한 번도 메시지 답장을 보낸 적이 없는데 그날 누군지 확실히 알겠어서 저 당신 누군지 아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더 괴롭히면 경찰에 신고합니다. 라고 했어요. 문자를 보내면서도 혹시 답장을 해도 되는 건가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하지 말라고 말을 해야 나중에 큰일이 생겼을 때 내세울 게 있을 것 같아서 증거로 남길 겸 보냈죠. 그런데 이게 나름의 효과가 있었는지 그 여자는 며칠 동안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길거리에서도 보이지 않았고 문자도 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 짓을 끝냈구나 싶었고 한동안 정말 행복했어요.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고 남자친구와 괜히 머리싸움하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죠. 남자친구한테도 천사로 추정되는 여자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고 남자친구는 저에게 조심하라고 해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많이 걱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안 보인 지 이 주가 넘어서 이제 아예 볼 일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고 남자친구와 저는 사이가 더 좋아졌죠. 남자친구와 제가 퇴근 시간이 맞으면 퇴근을 하고 집까지 데려다줘요. 그날도 퇴근을 하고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저를 데려다 주었고 남자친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저녁밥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서프라이즈로 온 건가 싶어서 현관문을 열었는데 저희 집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바로 천사였습니다. 저에게 매일같이 문자를 하고 길거리에 지나다닐 때마다 말을 거는 그 여자 말이죠. 저희 집은 또 어떻게 알았는지 저는 너무 소름이 돋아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한동안 문자도 안 하고 마주친 적도 없어서 이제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싸늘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면서 가만히 응시하는데 기에 눌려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다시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그 여자가 현관문을 손으로 턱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저 밥 좀 먹고 갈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무서워서 안 된다고 절대 들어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왜 같은 여잔데 집 좀 보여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막무가내로 저희 집에 들어오려고 하는 겁니다. 힘은 또 어찌나 센지 제가 현관문을 닫으려고 안간힘을 줘봐도 소용이 없었어요. 순간 저는 잘못하다가는 큰일이 생길 것 같다는 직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엄청 지르면서 살려주세요 라고 했지요. 제발 살려달라고 울부짖으며 말하니 이웃집에서 현관문을 빼꼼 열고 저희 집을 보더라고요. 그 여자는 모자를 쓰고 있었고 머리도 짧아서 여잔지 남잔지 구분이 잘 안 되었지만 그래도 이웃분들 덕분에 그 여자가 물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들 그 여자 보고 카메라를 들이밀면서 사진을 찍으니까 그 여자도 눈치를 챘는지 비상구를 향해 걸어 내려갔습니다. 그 여자가 도망치니 사람들이 와서 저에게 괜찮냐고 물어봐 주었고 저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자칫하다가 목숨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 여자가 저희 집으로 들어왔다면 어땠을지 상상도 하기 싫었습니다. 다들 경찰에 신고하라고 하셔서 경찰에 신고했지만 집에 들어오지 않아서 주거 침입죄가 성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여자는 못 잡고 경찰들은 돌아갔습니다. 밤새 잠도 오지 않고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때의 상황이 너무 생생하게 머릿속에 남으니까 악몽을 꿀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출근은 해야 하니까 나름 그 기억을 지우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그 여자도 저에게 몇 주간 접근하지 않았고 저도 이제는 정말 끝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이번엔 경찰까지 불렀으니 그 여자가 겁을 먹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제 착각이었어요. 저는 출근할 때 지하철을 타고 출근해요. 그런데 지하철에서 우연히 고개를 들었는데 그 여자가 제 앞에 앉아 있는 겁니다. 지하철은 마주보고 앉으니까 앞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는데 누가 봐도 그때 그 여자였습니다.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는지 저를 보고 방긋 웃는데 온몸에 소름이 끼치더군요. 그 여자는 그뿐만 아니라 다음 날도 다다음 날도 계속 제 출근 시간을 따라다녔습니다. 퇴근 시간에는 남자친구가 데려오는 것을 아는지 없더라고요.
매번 지하철에서 제 앞에 앉아 저를 계속 쳐다보다가 제가 나가면 같이 내리고 제가 회사에 도착하면 그 여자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스토커라고 생각했죠. 도대체 저한테 뭘 원해서 여자가 같은 여자를 스토킹할까요? 솔직히 너무 답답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다 말하고 싶었지만 안 그래도 지금 회사 일 때문에 바쁜데 저 때문에 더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끝이 나면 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몇 주 동안 천사라는 이름으로 수백 통의 문자가 왔고 출근을 하려고 지하철을 타면 앞좌석이나 옆좌석에는 항상 그 여자가 있었죠. 그리고 저희 집도 자주 찾아왔고 저를 많이 괴롭혔습니다. 이사도 정말 많이 생각해봤지만 제가 대출도 많이 받았고 돈이 여유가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사를 가고 싶어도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 동안 살다가 얼마 전 엄청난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자칫하다가 정말 납치를 당할 뻔했던 일이었죠. 저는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날은 남자친구가 야근을 해서 집에 못 데려다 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서 지하철을 타고 퇴근하고 있는데 역시나 앞좌석에 그 여자가 앉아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퇴근 시간에 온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무 놀라서 눈을 피했는데 역시나 집에 갈 때까지 저를 쫓아다녔습니다. 제 뒤에 붙어서 제가 걷는 곳까지 따라 걸었죠. 지하철역에서 집까지 가는데 너무 긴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았고 죽고 싶었습니다. 이 상태로 집에 가면 혹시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최대한 늦게 집에 들어가려고 동네를 계속 돌았어요. 그런데 이 방법이 조금 먹혔는지 어느 순간부터 제 주위에는 그 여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이 나 바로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 건물 바로 앞에 한 차가 세워져 있었고 제가 그 차 옆에 지나가니 차에서 그 여자가 내리더라고요. 저한테 자기 차니까 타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차는 제 남자친구 차와 똑같았어요. 색상까지 똑같은 제품 말이죠. 제가 그만하라고 화까지 내면서 말렸지만 그 여자는 아랑곳하지 않았고 점점 제 옆으로 다가와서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 한 번도 제 몸을 잡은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랐고 같은 여자였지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었고 그 여자의 힘이 너무 세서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 여자는 제 손목을 잡고 자기 차 조수석에 태우려고 했고 저는 어떻게든 안 타려고 안간힘을 썼죠. 그래도 제가 힘으로 이길 수 없어서 저는 길바닥에 누워서 소리치고 난리를 피웠어요. 싫다고 안 탈 거라고 발버둥 치면서 소리를 빽 지르니까 사람들이 한두 명씩 자기 집 창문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제가 그분들에게 살려달라고 이 여자가 저 납치한다고 말했더니 다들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때 길 지나가시던 건장한 남성 한 분이 그 여자가 제 팔목을 잡고 있던 손을 낚아채고 그만하라고 해주었죠. 다행히도 이웃 주민들 덕분에 풀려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 차를 타고 유유히 사라졌죠. 저는 이웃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긴장이 풀렸는지 다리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주저앉고 펑펑 울었습니다. 도대체 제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모르겠더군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소리도 지르고 발버둥을 치면서 난리를 피웠지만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납치라도 되는 줄 알았고 머릿속에 가족들 생각도 나고 남자친구도 생각나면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더 이상 혼자 간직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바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제발 오늘 하루 같이 있어달라고 했죠. 남자친구는 울며불며 부탁하는 제 목소리를 듣고 한달음에 달려와 주었고 저는 남자친구에게 그동안 제가 겪었던 모든 일에 대해 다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왜 이제서야 말했냐고 혼돈했지만 그래도 저를 보살펴 주기로 했어요. 이사를 하기로 결정했고 이사하기 전까지라도 저희 집에서 같이 살기로 했습니다. 저는 그 일이 있고 나서 정신과 병원까지 다녀야 했습니다. 사람들과 눈도 못 마주치겠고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트라우마가 생겨서 배달 음식이 오는 것도 현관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약물 치료와 상담 치료를 병행하면서 치료를 받고 있었죠. 남자친구는 이제 자신이 무조건 제가 퇴근하고 픽업해서 같이 집으로 오자고 했습니다. 자기가 늦게 맞춰도 안전한 회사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아서 한동안 저와 남자친구는 모두 출퇴근을 같이 했습니다. 일하는 시간만 빼고 하루 종일 붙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정말 그 여자는 연락도 하지 않았고 찾아오지도 않았죠. 그렇게 한 달 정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씩 헤쳐나가고 있었고 제 기억 속에 그때 일은 거의 지워졌어요. 그날은 남자친구가 야근을 한다고 했고 저는 회사에 남아서 남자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려야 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자고 싶더군요.
왠지 모르게 그런 마음이 들었고 한동안 그 여자도 나타나지 않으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말을 하고 고집을 피우며 집으로 돌아왔죠. 다행히도 집 오는 내내 아무 일도 없었고 안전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집에 돌아올 시간이 되었는데도 연락 한 통도 없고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 처음에는 일이 너무 바빠서 연락할 시간이 없는 건가 했는데 원래 남자친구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연락은 꼬박꼬박 잘하는 사람입니다. 집에서 노심초사하며 남자친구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누군가 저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남자친구인 줄 알고 급히 받았는데 경찰서였습니다. 지금 당장 경찰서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거기 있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신발도 짝짝이로 신은 채 택시를 타고 경찰서로 갔죠. 남자친구는 조사를 받고 있었고 그 옆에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누군가 싶어서 자세히 보았고 저는 그 여자의 정체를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저를 스토킹했던 여자였거든요. 왜 둘이 같이 있나 싶어서 당황스러운 마음으로 경찰들 앞에 갔습니다. 경찰에게 그 둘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는 놀라서 기절할 뻔했어요. 알고 보니 남자친구와 저를 스토킹했던 여자친구는 전에 사귀었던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헤어진 지 조금 되었고 주기적으로 그 여자가 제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락한 내용이 조금 이상했어요. 그 여자는 우리 아기 낳자, 우리 자주 가던 식당 가자 이러면서 이상한 말로 연락을 했고 남자친구는 그 연락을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경찰서에 오게 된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야근이 끝나고 집에 가기 위해 차를 탔는데 왠지 모르게 인기척이 느껴지더래요. 그래서 차가 빨간불일 때 주위를 살펴보니 뒷좌석에 그 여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 놀라서 바로 경찰서로 왔대요. 또 수사 과정에서 하나 알게 된 사실이 그 여자가 저희 집 건너편 집으로 방을 구해서 저를 지켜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망원경을 가지고 말입니다. 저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집착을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하는 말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그 여자는 알고 보니 저를 좋아하는 거였습니다. 동성애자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와 헤어졌던 원인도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남자친구에게 저와 헤어져 달라고 부탁하려고 만나고 싶었는데 계속 남자친구가 연락도 무시하고 안 만나주니까 차 뒷좌석에 숨어 있었대요. 너무 놀랍지 않나요? 저는 이 글을 쓰면서도 소름이 돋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바로 그 여자를 고소했고 징역형을 살게 되었어요. 제가 살면서 겪은 일 중에 이 일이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그 뒤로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 자기도 동성애자인 줄 모르고 만났다가 나중에 알고 헤어진 거래요. 저도 남자친구를 다 이해합니다. 저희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더 돈독해졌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조만간 결혼식을 올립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정말 조심하세요. 저처럼 이런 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